<laughs> 어색하네요. 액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의 쟤쟤 달력이 나왔습니다. 네. 저의 달력이 나왔는데, <laughs> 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거는 좀 큰 사이즈로만 이번에 제작을 했어요. 앞전에는 작년에 너무 작년에 바빠가지고 제작을 못했고 제 그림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번에 조금 한 달 정도? 한 두 달 정도 이제 제작을 했어요. 기존에 제가 카 시리즈 있죠. 호랑이와 카 시리즈 들어가는 거를 그 두 그림을 넣어서 이제 시리즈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건 자연에 대한 이제 판타지 그림과 자연을 싣고 휴가를 떠나는 그림이죠. 그래서 그 그림을 넣어가지고 저희 2021년도 쟤쟤 달력을 구성해봤습니다. 이제 두 그림이 구성이 됩니다. 이 두 그림으로 쟤쟤 그림을 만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배송을 해드려요. 근데 여기서 옵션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클립으로, 골드 클립으로 이렇게 클립으로 찝을 수 있어서 찝어서 이렇게 벽면에 이렇게 딱 붙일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일부러 이걸 따로 했어요. 이거는 1월부터 6월 달까지, 그리고 7월부터 12월 달까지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따로 어디 뭐 거실에도 둘 수도 있고, 아니면 혹은 뭐 방에서도 걸 수 있도록 이렇게, 아무래도 이것도 기본 이렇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원목 액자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원목 액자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호랑이 그림, 저의 호랑이 그림을 이렇게 넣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는 행잉 원목 액자인데, 이거는 원목 행잉 액자인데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구성을 해서 할 수 있도록 저희 이렇게 이제 배송을 해드릴 거고, 아무래도 원목 액자 다 원목 행잉이다 보니까 어디서든 이제 다 매치가 될 수 있어가지고 세 가지 이제 옵션으로 해가지고 제가 스토어팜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스토어팜 이제 제 스튜디오 가시면은 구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내년에는 저희 뒤에 보시죠. 조금 모던하게 지금 구상 중입니다. 모던하게 집 꾸미기죠. 그냥 이제 집에서든 어디서든 이제 DP 할 수 있도록 이 구성 중이고, 저 지금 발음이 조금 제가 여기 입술에 걸리는데 이게 네, 제가 이 교정을 2차 교정을 했어요. 교정을 이제 마무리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5년도 되지 않았는데 약간 좀 부분으로 조금 교정이 보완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교정을 했는데 발음이라든지 약간 입술이 걸려서 이렇게 빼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이와 이렇게 저희 이제 지난 이제 한두 달 정도는 이렇게 정말 정신없이 저도 이제 요런 그림도 구상을 하고 내년을 위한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치과는 지금 당연히 다니고 있죠. 치과는 열심히 다니고 있고 <laughs> 조만간 내년부터는 그림도 그림이고 제가 이제 조금 더 발전하는 제가 치과 위생사로서 또 보여드릴 거고 이번 한 해는 너무 정신없이 보냈던 것 같아요. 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좀 돌아보는 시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번에도 이제 개인전도 하게 되었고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그리고 조금 더 유튜브라든지 그리고 제 그림으로서도 계속 이제 조금 어떻게 이제 발전을 할 수 있을지도 지금 굉장히 내년에 되는 어떤 그림으로 보여드릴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여튼 오늘은 이상 저의 이제 쟤쟤티비의 마무리를 하겠고.
Got me hype, I wanna bite it right now, yeah, yeah. Say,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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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he got her hands all on her knees and then her bows on her thigh. She like to twerk and that's for circus, I can tell how she buy.
Oh.